계단띠 빠르고 간편하게 설치하기 첫 번째 방법입니다. 한 장씩 정확하게 던져서 계단에 붙이면 됩니다. 참 쉽죠? 자, 완성입니다. 그런데 이것도 귀찮고 번거로우시다고요? 그렇다면 더 빠르고 더 간편한 두 번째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두 번째 방법입니다. 계단띠 이 초 만에 설치하기 완성입니다. 자, 이제 자세한 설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계단띠와 실리콘을 준비해줍니다. 실리콘은 투명 실리콘으로 실리콘용 총과 같이 준비해주세요. 계단띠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제거하고 실리콘을 쏴주세요. 계단에 꾹꾹 눌러주면서 붙여줍니다.